안녕하세요. 도수치료사 정지훈입니다. 골프 관련 어깨운동 삼 일차 배워보실 차례인데요. 오늘은 두 가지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. 어깨의 가동성과 움직임을 향상시킬 수 있는 두 가지 운동을 준비해봤으니까요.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운동은 폼롤러를 이용하여서 한 손은 폼롤러 위에 얹어주시고 나머지 한 손은 폼롤러 아래쪽에 위치시켜 동시에 위로 올려주면서 아래쪽에 있는 팔은 반대편으로 회전을 시켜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손은 폼롤러 위에, 반대편 손은 아래쪽에 위치해 주시고 동시에 움직여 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천천히 아홉, 열. 손 바꿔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잠시 쉬었다가 두 번째 세트 열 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손은 위에, 그 반대편 손은 아래쪽에 위치해서 동시에 움직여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손. 하나, 둘, 천천히 움직여줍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두 번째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운동은 반 무릎서기 자세에서 한쪽 팔은 앞쪽에 있는 발에 발목에 위치시켜주고 나머지 한 손은 머리 뒤쪽에 위치시켜 상체를 회전시켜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세 바꿔서 한 손은 발목 위에, 다른 한 손은 머리 뒤에, 그리고 나서 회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째 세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뒤쪽에 위치시켜주고 회전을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세 바꿔서 마지막. 한 손은 발목 위에, 다른 한 손은 머리 뒤에 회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 개. 이렇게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 좋은 운동을 몇 가지 배워봤는데요. 그럼 다치지 않고 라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